영계출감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런 처방이고, 약재 구성을 보면 이름 그대로 복령, 계지, 백출, 감초 네 가지가 들어간 처방입니다. 이제 복령은 죽은 소나무 뿌리에 이제 기생하는 버섯류고, 이제 대표적인 효능은 이뇨작용과 면역 강화 뭐 이런 효능이 있고, 한방적으로 안신의 효능, 즉 이제 심신을 안정시키고 편하게 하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지는 육계나무의 어린 가지고 이제 대단히 따뜻한 성질을 가지는 대표 약재입니다. 말초의 혈관을 확장시켜서 혈액순환에 이제 도움이 되고, 그리고 수족냉증에 좋은 영향을 주는 약재입니다. 한방적으로 이제 서근활락이라고 해서 근육의 어떤 진정작용이 있으면서, 그리고 감초와 같이 항바이러스 작용이 이제 뛰어난 약재입니다. 그리고 이제 땀 분비를 촉진시키고 약간의 이뇨작용도 있는 약재입니다. 백출은 이제 삽주 혹은 창출이라고도 불리우는 약재고, 소화기의 운동을 촉진시키고 안정화시키면서, 그리고 이제 습담을, 한방적으로 습담을 제거하고 이뇨를 촉진하는 약재입니다. 그리고 이제 감초는 소화에 도움이 되면서 항바이러스 그리고 항, 항균 작용이 뛰어난 편인 약재입니다. 영계출감탕은 이제 대표적인 한방 이뇨제 처방이고, 비슷한 처방으로는 오령산이 있습니다. 오령산은 이제 영계출감탕에 감초가 빠지고 이제 저령과 택사가 들어간 처방으로 보시면 됩니다. 택사와 저령은 이제 약재들 중에서 굉장히 이뇨작용이 강한 약재들입니다. 오령산은 이제 영계출감탕에 비해 훨씬 더 이뇨작용이 강한 약재들이 배치된 처방으로 볼 수 있고, 이제 단순 부종이나 설사 아니면 뭐 배뇨장애 등 몸 안에 이제 수분 대사가 좋지 않은 경우, 그런 경우에 이제 오령산을 주로 사용하게 됩니다. 반면에 영계출감탕의 경우에 이제 택사와 저령을 빼고 감초가 들어간 처방이고, 이제 수분 대사와 함께 감초의 항균, 항바이러스 작용, 그리고 약간의 스테로이드로서의 역할을 함께 사용하겠다는 처방입니다. 한약국에 있다 보면 이제 만성적 두통을 호소하시는 분들 중에서 이제 소화가 잘 안 되건, 소화가 잘 안 된다고 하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소화가 이제 안 되거나 소화력이 딸리면 이제 위장에 음식물이 계속 정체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로 인해서 소화기 평활근이 계속 움직여야 되다 보니까 체내 혈액이 소화기 쪽으로 몰리게 되고, 반면에 머리로, 머리로의 혈액순환은 이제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뭐 두통이나 어지럼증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분들에게 이제 소화 기능을 올려주면 두통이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경우가 많고요. 때문에 이제 한방에서 두통에 쓰는 처방들 중에 소화에도 도움이 되는 처방들이 굉장히 많고, 대표적으로 영계출감탕과 반하백출천마탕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양방에서 보통 뭐 이명이나 난청, 어지럼증에 이제 의사 선생님들께서 이제 처방을 내리실 때 보통 항히스타민제나 뭐 혈액순환제, 벤조디아, 벤조디아제핀 계열의 진정시키는 약과 그리고 그와 동시에 뭐 이뇨제나 항생제, 스테로이드제를 처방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한약 처방 중에 이러한 기능을 좀 전방위적으로 커버할 수 있는 처방이 이제 영계출감탕입니다. 과량의 계지가 이제 혈액순환을 좀 촉진시키고, 그리고 복령을 통해서 뇌의 좀 진정작용을 유도할 수 있으면서 백출과 복령이 이뇨작용을 돕고, 그리고 감초가 항생제와 스테로이드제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처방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제 어린 아이들이 멀미에도 사용할 수 있는 일처방이기도 하고요. 나이가 있으신 분들의 이명이나 귀울림, 어지럼증이나 아니면 어린아이들의 멀미나 돌발성 난청 등에 사용하기 매우 좋은 처방이고, 혹여 뭐 이러한 증상의 효과를 못 본다고 하여도 약재들이 굉장히 부작용이 없고 소화에 큰 도움이 되는 처방이기 때문에 어, 긍정적인 피드백을 듣기에 굉장히 좋은 처방입니다. 그래서 뭐 이명이나 난청, 어지럼증, 뭐, 뭐 멀미 요런 데 이제 쓰기가 굉장히 좋은 처방으로 이제 영계출감탕을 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계출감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